자, 백십이 페이지 칠백팔십육 번인데 이것도 개념을 생각해보자. 인수분해 중에 이것도 복잡한 거죠? 복잡한 거야. 복잡한 거 중에 내림차순이다. 내림차순. 내림차순이라는 개념이다. 그 내림차순은 언제 쓰는지를 알아야 돼. 항이 많으면 쓰면 돼. 항이 많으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줘야 된다. 되겠죠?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상수항에 주목해라. 상수항에. 상수항에 주목해보면 상수항에서 뭔가 힌트가 튀어나올 거야. 여기까지. 동그라미 일 번. 모르겠는 사람 얘기해줘. 여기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낮은 차수.
어.
낮은 차수.
낮은 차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라는 거는 여기는 봐봐. x제곱, y제곱. x도 제곱이고 y도 제곱이지. 이 뒤에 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되고. 제일 높은 차수가 이 차잖아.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이게 없어. 일 차야. 만약에. 그럼 이거는 일 차에 대해서 정리해줘야 돼. 그러니까 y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 그때는. 지금은 x랑 y랑 차수가 똑같으니까 x 하든 y 하든 별로 상관없어. 알겠죠? 음, 비슷한 문제 나오면 다시 얘기해줄게. 여기 있네, 봐봐. 이거 봐봐. x는 제곱이지. 그 다음에 y는 일 차밖에 없네? 이거 y가 주인공이야. 이해돼? 어, 이게 낮은 차수에 대해서 정리해주자. 아직 정리하는 게 뭔지는 몰라도 돼. 이따 알려줄게. 여기까지 됐습니까? 된 거죠? 낮은 차수. 음. 자, 그래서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이게 내림차순이잖아. x에 대한 이 차 높은 거, 그 다음 낮은 거, 그 다음 뭔데? x가 없는 거. x 없는 애들 모아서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칠 와이 마이너스 십인데 쌤이 아까 뭐라고 했어? 상수항에 주목하라고 했잖아. 상수항이 인수분해 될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본 거지. 계산을 이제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칠 와이에다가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된 거지? 네, 그래서 얘, 얘가 지금 인수분해 되는 거 보여? y 마이너스 삼에 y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따라왔어? 아, 살짝 어려운 거야. 계속해도 돼? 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잖아. 그럼 둘 중에 한 놈이 마이너스를 먹어야 되지. 위에 걸까 밑에 걸까? 맞춰봐. 위에 거야 밑에 거야? 마이너스. 모르는 사람 어차피 안 보여. 그냥 찍어 아무거나. 뭘 거 같아? 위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줄까? 아니면은 밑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줄까?
위에 거.
위에 거.
어, 정확히 탈락. <laughs> 틀렸어. 근데 괜찮아. 틀리면서 배우는 거야. 자, 해봐. 여기 x하고 여기 x하고 해서 크로스를 할 거야.
아.
크로스. 크로스를 했을 때 얘는 y 마이너스 삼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y 마이너스 사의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 두 개를 더한다고 생각해봐. 지금 더해봐. 지금. 지금 더하면 뭐가 돼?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이 되니까 얘가 안 되지. 얘가 안 되잖아. 얘는 일이잖아. 일. 그래서 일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누구한테 주지 해서 얘한테 주면 돼. 얘한테 줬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거 전개해봐. x는 신경 쓰지 말고 y 플, 마이너스 y 플러스 사 되는 거 아니야? 얘는 y 마이너스 삼이잖아. 이거 두 개 더해봐. 얘랑 얘랑 없어지면서 얘랑 얘랑 더해지면서 일 되는 거야. 아니, 쉽지 않다고. 이 고차원적인 인수분해야. 쉽지 않아요. 따라왔어? 어, 그래서 마이너스를 얘한테 주면 된다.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하나, 요렇게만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x 마이너스 y에 y에 플러스 사 요렇게 한번 인수분해가 됩니다. 근데 그게 오른쪽에서 뭐래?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에다가 a가 곱해져 있다잖아. 그럼 얘가 a네. 맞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라는 식인 거야. 안 쉬워 얘들아. 쉬운 거 아니야. 한 번 이해한 사람은 별로 안 어려워. 한 번 이해한 사람은. 근데 한 번도 이해를 해본 적 없는 사람은 어려워. 절대 쉽지 않은 거다. 그래서 이해 안 된 부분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 돼.